자, 나는 시골이 좋아요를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또 왔습니다. 어디로 왔냐고요? 오늘은 저희 시골 동네 마을 주민들을 모시고 이렇게 여주 강변으로 나왔는데요. 지금 뭐 하시는지 여러분 아시는 분은 딱 보시면 아시겠죠? 바로 다슬기입니다. 다슬기를 잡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다슬기를 제가 얼마나 잡고 어디에 좋은지 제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쪽에 한 분 계시는 분은 아리따운 아가씨인데 저희 동네에 이렇게 오셨는데 이분은 그 잘 못 잡아요. 서울에 사시는데 왔다리 갔다리만 하고 있습니다. 또 한 분 있습니다. 여자분은 저런 분이 계시고요. 남자분 저분 보이시죠? 저분도 마찬가지로 어, 좀 멀리서 오셨는데 어, 어, 제 친구입니다. 저 강변에서 한가하게 음악만 듣고 있습니다. 예, 별로 이거 다슬기 잡는데 별로 흥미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어, 바지가 물에 젖을까 싶어서 굉장히 염려하시는 것 같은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자, 제가 실질적으로 제가 얼마나 잡았는지 보여드리고 제가 또 어, 물에 들어가서 여러분 다슬기가 어떻게 생겼고 어디에 좋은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이지?
그치, 그치. 이거는
음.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 까만 거, 까만 거.
어디 어디? 어디? 그렇지. 음, 음, 맞아 맞아.
음, 그런 게 나오는 거야, 이제.
어, 좀 하는데 농사는 못 지어도 다슬기는 제대로 잡네. 자, 제가 지금 다슬기를 계속 잡고 있는데 제가 조금 전에 요거 제가 잡은 겁니다. 요거 한 제가 한 십오 분 정도 잡은 건데 이 정도 같으면은 엄청 많이
아저씨, 왜 삥 뜯으려 그래요?
<laughs> 먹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다슬기는 다슬기는 말이에요.
아저씨 왜 삥 뜯지 마요.
이거 낮에는 잘 안 나옵니다. 밤이 되면은 먹이 활동이 왕성하기 때문에 이제 바깥에 나와서 다슬기를 잡고 있는데 저기 저, 저희 우리 행수님께서 잡고 계시는데 아마 깊은 데 들어가서 굉장히 잘 잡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막 기어나오네.
여기 또 나이가 어려 보이시는 이제 아직 오십도 안 되시는 우리 형님께서도 지금 잡고 있는데 아주 <laughs> 예, 아주 심각하게 잡고 있습니다. 저쪽에 빨간 옷 입으신 분 역시 우리 사촌인데 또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어, 막 기어 나오려는 거야? 응, 응, 응.
별 잡지도 못하고.
그쵸?
저쪽에 우리 도련님, 음, 양반집 도련님이라 가지고요. 어, 저 말고도 관리자가 한 명 나타나가 상당히 짜증나는 그런 입장입니다. 예, 그렇고요. 부부시고, 어, 저기 별명이 손오공이라는데 저 친구가 아주 잘 잡아요. 예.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어, 서울에서 저희 마을로 이렇게 앞으로 어, 저희 마을에 정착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만 아직 결혼도 안 하셨는데요. 아주 얼굴은 별로지만 성격이 아주 좋으신 분이신데 이제 다슬기 잡는 걸 보고 있습니다. 이 다슬기는 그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간에만 좋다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슬기는 간, 신장, 그리고 눈 충혈에 상당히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비타민 비 투, 비 식스, 비타민 이 등 아주 그 영양소가 어, 풍부한 성분인데요. 어, 이 식물을 제외하고 이렇게 살아있는 동물 중에서 엽록소, 즉 클-, 클로로필을, 클로로필을 함유하고 있는, 어, 다슬기는 우리 간장 해독뿐만 아니라 우리 장 건강, 그리고 또한 또 있습니다. 이 관, 다슬기가 좋은 점은 우리 관절의 염증을 없애는 데 아주 탁월한 성분이 있다고 알려져 있네요. 어, 그거 말고도 다슬기는 상당히, 어, 우리 몸에 좋은데 항염증 작용뿐만 아니라 항암 작용, 그리고 다, 장운동까지 한대요. 여러분들 다슬기 잡을 때 주의하실 점은 절대적으로 이 지금 여기, 여기는 물이 맑아서 그런데 굉장히 안전에 조심해야 되거든요. 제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우리 이웃들의 바로 제가 안전을 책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감시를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 도련님은 지금 뭐 하실까요 도대체? 음악을 한가롭게 듣고 있는데 마치 시인인 것처럼 소설가인 것처럼 폼을 잡고 있는데 제가 상당히 보기가 싫습니다. 제가 좀 이따 물에 집어넣을 예정입니다. 여기는 강원도와 경기도 그 중간쯤 되는 지점인데요. 어, 지금 경기도 여주입니다. 지금 유월, 오늘 유월 팔일인데요. 어, 상당히 날씨가 포근하네요. 오늘 많이 덥습니다. 이런 날 여러분들 가까운 강으로 가셔가지고 다슬기를 잡아서 우리 건강에도 좋고 또한 힐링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 다슬기 잡으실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깊은 물 알지 못하는 곳은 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혼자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구명장구라든가 보호장구가 있어야 됩니다. 어, 저희는 모든 장비가 갖춰져 있거든요. 제가 그것을 관리하는 입장입니다. 예. 그리고 다슬기는 그 낮에는 잘 안 나오죠. 항상 해질 무렵 밤에 많이 나옵니다. 예. 도회지 사시는 여러분들 많이 부러우시죠? 너무나 짧고 짧은 인생 도회지에서 항상 이렇게 생활하시다가 그 남은 삶을 보내실 것입니까? 농촌 생활을 이렇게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어, 행복한 생활이 되지 않을까 저는 과감히 생각합니다.
이렇게 안 빠지면 못 잡아.
자, 얼마나 평화롭습니까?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나오기 시작한대요. 예. 어차피 자고, 잡아오게 되면 제가 관리자 입장이기 때문에 전부 다 제가 분배를 해줍니다. 공동생산, 공동분배를 하는 것이 저희 마을의 철칙인 것이거든요. 예. 열심히 잡아도 어차피 똑같이 나누는데 저렇게 죽으라고 잡고 있습니다. 물에 몸을 완전히 풍덩 들어서 잡고 있는 저 선수 보이시죠? 얼룩말입니다. 얼룩말, 우리 애기 엄마입니다. 예, 앞에 여기 보이시는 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새침대기 서울에서 오셔가지고 몇 마리 잡지도 못하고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서희 씨 몇 마리 잡았어? 아, 짜증난다, 짜증난다.
저 왕건이 아니 왕 왕건이만 하니까 그런 거지. 저 자잘한 애들은 상대하지 않아요.
이야,
저는 <laughs> 큰 애들만.
아니 됐고 물에 한번 더 빠져야 됐구만. 응.
아니 큰 애들만 상대합니다. 저.
와, 정말 짜증납니다. 겨우 열 마리 잡아놓고 지금 한 시간째 그러고 있습니다. 예. 자, 이상은 나는 시골이 좋아요 다슬기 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이게 돌에 있는 게 아니고 이제는 그 모래에 있다. 모래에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응.
여기 많이 쑤셔갖고
아, 아이고.
예시 가져 가져 가져졌다.
어, 젖었다. 아, 아니 안 됐어.
오 분 만에? 어. 좀 작게 잡았네. 어. 아, 열심히들 잡으세요. 그거 물에 푹 들어가 가지고 다슬기 잡으려면은 저쪽에 저 형수님처럼 이렇게 물에 온몸을 담가야 됩니다. 저 서울에서 오신 아가씨 몸을 완전히 담그세요. 앉아요, 앉아, 앉아. 응? 앉아, 앉아, 안 거.
여기 해녀 출신이고 해녀.
어. 저쪽 부분은 다정스럽게 서로 주고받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예.
많이 잡았어요? 네? 많이 잡았네.
또한 이 다슬기는 조혈작용이 아주 탁월해대요.
그렇지.
예.
자, 나 이봐. 이거 그거 했죠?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이봐. 그지?
음.
이봐.
피를 맑게 하고 혈액을 만드는 구성 요소가 된다고 합니다.
어, 어지럽다.
그래서
이제, 이제 우리 쉬었다 하자. 이게 안 되겠다. 충전시켜야 돼, 충전. 충전.